삼다. 어, 맞다. 면지 전혀 무섭지, 다 보여.
내가 보이나?
어, 전혀 무섭는데.
보이는데 그냥?
아니요, 종이야, 종이야. 근데 여기가 할매, 할매, 할맛이 죽은.
할맛이?
할맛이가 여기 차에 자꾸 나타내. 전혀 무섭다. 근데 막 없다. 어, 진짜. 근데 전자번호 올리지 마. 나, 나, 나 무서운 겁난다.
여기?
어.
뭐 있는데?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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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뭐 있나? 어? 여기서 누구 돌멩이 던진다, 귀신이.
여기서 위에, 위에, 위에.
어, 어.
오, 오늘 건다.
와. 뭐, 이런데 보면 다 그게 있잖아. 아니, 이게 원래 했었나?
있어 지금 뭐.
아니, 원래 이거 왔을 때 없었는데.
전화 나왔다 이거. 잠겨있는 거 아니야?
근데 진짜 봐봐. 뭐 있나? 없지?
어, 방금
뭐 있었지?
엎어졌는데.
맞지, 맞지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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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니,
맞죠? 저기요.
이거 빈 거 아닌 것 같은데. 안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아니다, 아니다, 음악이다.
집 아니야?
아니다, 음, 참, 봐봐, 봐봐. 음악이다, 음악. 잘 봐봐. 음악이 잘 봐, 맞잖아. 안전 그거 있고. 사람 사는 건 아니다. 그치, 소리 나지?
어, 무슨 소리 나는데?
이상한 소리 난다, 이 시간. 저, 저, 저.
왜? 왜?
봐봐. 아, 사람이 좋았네. 씨, 귀신이 좋네. 아, 씨, 귀신해가지고.
없네.
근데 근데 잘 보면 다 있잖아.
그냥 창고구만.
저,
들어간다고?
잠다. 진짜, 진짜 뛰어요.
어, 씨발, 깜짝이야. <laughs> 사람 없는데 깜짝 놀랐다. 와, 나 진짜. 진짜, 진짜, 진짜. 야, 진짜 사람이가.
아, 다, 다 차왔는데.
아니, 아니, 저 가냐 있는 씨발, 사람이가. 왜 사람 안 사는데.
방금 차왔거든. 그래도 너무 막았는데.
뭐?
누가 막아서 나 뛰어왔는데, 어.
나 했나? 진짜?
그래서 혹시 몰라서.
그쪽 한번 가자.
빨리 빨리 하더라고.
그쪽.